자화상 서정주 애비는 종이었다. 밤이 깊어도 오지 않았다. 팥뿌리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한줄서 있을 뿐이었다. 어멘는 달을 두고 붓살구가 꼭 하나만 먹고 싶다 하였으나 흙으로 바람벽한 호롱불 밑에 손톱이 까만 애미의 아들 가보년이라던가 바다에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외할아버지의 순많은 머리털과 그 커다란 눈이 나는 닮았다 한다. 스물세 동안 나를 키운 건 파라리 바람이다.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. 어떤 이는 내 눈에서 죄인을 읽고 가고 어떤 이는 내 입에서 천치를 읽고 가나. 나는 아무것도 니우치진안을란다 찬란히 튀어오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에 이슬에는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 있어 볕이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늘어뜨린 병든 숙회마냥 헐떡거리며 나는 와.